디지털 포토 티켓은 기기에 태그를 하고 입장을 하는데요. 만약 다른 콘서트에 티켓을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Why so curious?
만약 다른 콘서트의 디지털 포토 티켓을 태그한다면 미승인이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해당 공연의 티켓을 태그해야 승인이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와 함께 디지털 포토 티켓에 담긴 정보도 뜬다고 하는데요. 디지털 포토 티켓 뒷면에 인쇄된 공연 날짜, 예매 번호, 좌석 번호, 예매자 이름 정보가 입장 기기에서도 확인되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는 입장 승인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집계됩니다. 종이 티켓의 경우 수표 담당자가 티켓 정보를 일일이 확인하거나 눈대중으로 관람객을 파악해야 하는데요. 이 디지털 포토 티켓으로는 정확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집계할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객에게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Why so curious?
우선 위조나 복제에 대한 보안이 강점입니다. QR 바코드 형태와 비교했을 때 위조와 복제에 대해 더 안전하다는 것인데요. QR과 바코드는 노출되는 데 비해 디지털 티켓은 비노출형 접촉 기반의 NFC 디지털 티켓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네트워크 의존도가 낮기 때문에 공연장에 입장할 때 보다 안정적이라는 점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장 재발권이 빠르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종이 티켓의 경우 분실하거나 파손되면 입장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은데요. 디지털 포토 티켓은 현장에서 본인 확인이 완료되면 재발권이 빠르게 된다는 점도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포토카드처럼 보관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포토카드가 대세인 요즘 포카 사이즈와 비슷해 MD처럼 보관하기 좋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Why so curious?
앞으로도 K-팝 팬들이 디지털 포토 티켓으로 공연 관람을 더 편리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디지털 포토 티켓 경험을 댓글로 알려주세요.